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문미진님이 구매해주신 2배 랜덤박스 소개를 해볼 건데요. 택배비 포함해서 15,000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이번에도 푸짐푸짐하게 넣어드렸고요. 또 이렇게 예쁜 봉투에 받고 싶거나 아니면 푸짐하게 이렇게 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밑에 설명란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구매 가능하시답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. 우선 요거 봉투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엔 이렇게 마감을 다 해버렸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영상을 거의 5번째 다시 찍고 있어요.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마감해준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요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무송하고 인스 위주로 구매 요청을 해주셨고요. 제가 덤을 제외한 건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지만 이번에는 덤도 같이 그런 아이들로 넣어보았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한 칸 한 칸 떨어지는 키치 사각 도무송 들어가고요. 저거 실 스티커처럼 쓸 수 있는데 한 세트에도 장수가 많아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체리 덕후 토미입니다. 토미 인스도 너무 귀엽죠? 이렇게 들어가고 저거 wrapping지는 이제 한 세트 남았어요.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죠. <laughs> 한 세트, 두 세트 남은 애들 많으니까요. 빨리빨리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미술시간 인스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 봉투에 넣었는데요. 크런치 시리얼 봉투고요. 요것도 구매 가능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이 봉투는 여러분 스토어팜에는 올라가지 않았어요. 이 wrapping지는 올라가지 않았는데 만약에 구매 원하시면 젤리월드라던가 아니면은 딜리셔스 버거 저거 구매하신 다음에 밑에 배송란에 어떤 거는 크런치 시리얼 wrapping지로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이걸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스토어팜에서도 구매 가능하세요. <laughs> 실제로 구매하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. 어쨌든 그렇고 요거를 먼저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이 봉투 안에 있었습니다. 문미진님의 영수증과 저의 명함 그리고 쿠폰 2장 요렇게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짜자잔, 여러분 이거 뭔지 알죠? 모가랑 모찌랑 유치원 과자. <laughs> 이거 보여드릴게요. 칼선 정말 예뻐요 여러분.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 재발주한 아이인데요. 요렇게나 이쁩니다 여러분. 이 아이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악어 케이크 한 세트 들어가지고 요거는 큐티하마 2세트, 마지막으로 공룡 손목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아까 붙어있던 요 아이인데요. 수박카체 여운양 이것도 지금 재발주를 했는데 500장 조금 안 남아있어요. 리본 모찌도 재발주해서 500장 조금 안 남게 판매가 이미 된 상태니까요. 많은 구매 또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꾸준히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그 뭐지? 저 신상도 지금 발주 넣어둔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 신상들도 아마 곧 <laughs> 소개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쯤 도착해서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아이들도 엄청 귀여워요. <laughs> 이렇게 뒤에는 우리 여운양으로 마감을 해주었고요. 하나 눕혀주고, 그리고 요거 도무송 뭉텅이들은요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. 크런치 시리얼 봉투에다가 슝. 슝 하고 싶은데 영수증이 안 됐어. 에잇. <laughs> 저 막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? 맞습니다. 우리 구름이 분들하고 얘기하고 있어요. 구름이는 저의 구독자 2층인데요. 오랜만에 불러봅니다. 이렇게 우리 핫도그 보드로 마감을 해주었고요. 이렇게 해서 푸짐푸짐하게 포장까지 완료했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